예쁘네. 반짝반짝 하니까. 원래 들어가니까.
이거 코팅은 뭘로 한 건데?
뭐
문 사장이 왔어?
이거?
어.
어저께 저기 무부에서 하는데 가서 <laughs> 뿌려서 하지.
어. 아니, 그러니까 이게
사장님 어디에요? 거기 이번 주 안 하냐고. 어디 안 하냐니까 무부에서 한대. 그래서 아침에 간다고 오늘 가서 뿌려가지고.
붓으로 바른 것 같진 않고.
붓으로 이거 절대 안 나온다.
전번에 1액, 2액 해가지고는 이렇게 안 나오잖아.
안 나와. 예쁘네. 자,
LED를 한다고?
예, 열렸다. 닫혔다. 열렸다. 여기서 모양이 잘 나오네. 닫혔다. 됐어.